멍게의 효능 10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파인애플과 비슷한 모양이며 표면에는 젖꼭지 모양의 돌기가 많이 나있다. 일반적으로 바위 등에 붙어 사는데 부착 부위의 반대쪽인 위쪽에 물을 빨아들이는 입수공과 물을 내뿜는 출수공이 있다. 우리나라 해안지방에서는 예전부터 식용으로 사용하여 왔으나 전국적으로 이용하게 된 것은 6.25 이후이다. 영양가, 멍게는 단백질, 비타민, 철분과 칼슘을 포함한 미네랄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낮은 칼로리, 멍게는 칼로리가 낮아서 칼로리 섭취를 줄이려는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이 된다. 항산화 특성. 멍게에서 발견되는 몇몇 화합물들은 활성산소에 의한 손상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것을 도울 수 있는 산화 방지 특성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 항염증 효과, 멍게는 항염증 효과가 있을 수 있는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것은 몸 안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면역체계 지원, 멍게에서 발견되는 일부 화합물은 몸이 감염과 싸우도록 도울 수 있는 면역체계 지원 특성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위장 건강, 멍게는 식이섬유를 포함하고 있는데 이것은 규칙성을 촉진하고 유익한 장내 박테리아의 성장을 지원함으로써 위장 건강을 증진시키는 것을 도울 수 있습니다. 심혈관 건강. 일부 연구는 멍게에서 발견되는 화합물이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함으로써 심혈관 건강에 유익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제안했다. 항종양 특성, 멍게에서 발견되는 일부 화합물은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 이것은 암세포의 성장과 확산을 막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피부 건강, 멍게는 콜라겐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것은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고 주름을 예방하는 데 중요합니다. 전통의학, 전통적인 한의학에서는 멍게가 염증 치료, 소화 촉진, 붓기 감소 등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되어 왔다. 그러나 그것의 잠재적인 유익성과 위해성을 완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 지금까지 멍게의 효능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